한 팀, 아, 앞으로 껐네.
어, 좋다, 나. 아이.
Find me a weapon.
내렸어? 없지?
여기는 없어요.
Backpack here. Level 2.
뛰어 고통받다가 이렇게 한번 주네. 아, 씨발.
여기 flatline 버렸어요? <clears throat>
이거 플랜라인 여기.
Might be of use to me yet.
위에도 있고.
Dibs.
경탄창. 아, 들고 가야겠다. 볼트랑
It's mine.
경탄창 여기 뿌려놓을게.
Touch it.
어, 오케이. 아,
일로 깎죠? 그냥 이거 큰 줄집 가지.
어떤 거요? 어디로?
Took out a cargo.
아,
어, 여기. 아, 큰 줄집 말고. 응. 끝.
오케이, 오케이.
경탄창 하나 더. 가서 더 먹을 거 있으면 먹고. 없으면, 사람 없으면 시장 돌리고. 사람 없다, 여기. 좋았음. 외곽 다 없는 것 같아. 안 타질 것 같은데?
어,
3층, 3층.
하나 깜빡 깨놨어요.
확인, 확인. 2층에도 하나 있고.
네, 네, 세 명이다, 이거.
2층에 150, 흰갑 150. 옥테인. 페파 필이야. 피 먹고 갈게. 응. 가는 중. 나이스. 니 어딨냐? 2층? 응. 피닉스 있어, 형.
Sweet aroma of fear. Cover me. Need to use this Phoenix kit.
<clears throat>
Optics here. Close range.
힘이 아주 그게 좋아버리네.
30 seconds to get inside that ring.
풀팀인데? 이 정도면? 프라그는 와, 16명. 프라그 없는 것 같아. 이제 막 딴 데 내린 찐따 새끼들하고 그 처음에 후크 다 이긴 팀하고 이제 붙었네. 중탄 많아서 줄 수 있음. 그에서 보면은 질러 가야 되네. 자고로. 뭔 게임이야 이게.
<laughs>
첫 스타팅 내려서 고통을 받고 싸울 거냐. 그래, 이게 씨발 족같다니까. 아, 일본의 새끼를 존나 사리면서 왜 씨발 게임을 사리면서 왜 그런 데 쳐내린데. 여기 앞에 있다. 진짜. 빼는 중. 병신이야. 스카우트. 왼쪽으로, 왼쪽 둘. 레버넌트 환갑. 환갑 90. 왼쪽 둘이다. 이거 둘. 표시하고 있어. 안 보인다. 레버넌트 토템, 얘네 토템 먹고 온다. 하나 푸시했다. 보냈어요, 보냈어, 보냈어. 푸시한 거 보냈어.
나이스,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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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옥테인 150.
와, 진짜 짜증나네.
이거
피 한 번만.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내가 볼게. 페파 150. 하나 붙었고. 레버넌트 다운. 나 뺀다. 레버넌트 다운이고 페파 150에, 페파 150이라 이제 배터리 하나 먹고.
오른쪽 딴 팀인가요, 저거?
딴 팀, 딴 팀, 딴 팀, 딴 팀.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정비하자, 정비하자.
네, 딴.
응.
얘네 하나 아직 못 살렸을 텐데. 살렸나?
포탈, 이거,
확인.
여기.
얘 90.
진짜 혼자인 것 같은데?
둘인 것 같아요. 둘인 것 같아. 둘.
옥상 먹었어요.
레버넌트 아직 못 살렸거든, 얘네?
그냥 필! 피 한 번만. 아이고, 레이스 떨어졌어요.
어, 하긴. 아, 딴 데 밀고 안 맞았네.
아니, 씨발, 하필.
그 확실 쳐라.
아니,
한 팀 또 왔네.
아, 오늘 또 왔네. 네, 개 같은 도쿄, 씨.
니 거기 있냐? 몇 명이야?
필 하나. 하나 내려, 오른쪽 아래.
야, 니 쪽으로. 아, 야, 거기 셋이야, 그거. 그거 셋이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형 쪽으로 와봐. 거기 들어와, 거기 들어와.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내 쪽으로, 내 쪽으로. 여기랑 여기랑 저기랑 세 개, 세 팀. 그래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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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밑에 있는데 계단 밑에. 응, 여기서 깔아야 될 것 같은데? 이쪽쯤? 응. 째네 그냥 오토.
오우, 개 같은 씨발.
아,
이게 게임이냐?
응, 응. 아씨, 끝났다.
Rings nearby. Got an Evo shield here. Level
이쪽인데? 잠깐만. 이 새끼 리바 따는데? 리바 따는 거 방해했고.
45 seconds.
얘네 하나, 우리 둘. 올라갔나? 아, 씨발. 짜증나네, 진짜로. 근데 얘가 다 이긴 게 말이 안 되는데? 그럼 얘 하나인데? 그렇게 안 잘 쏘는데?
Need to recharge my shield.
응, 괜찮아, 괜찮아. 안 찍힘. 거리 있어. 어, 이제 와 찍었다. 얘 내 위에.
They spotted me.
병신인데, 그냥?
That's the last of that squad. This dimension's looking up.
응, 가자, 가자. 응. 끝났나? 응, 끝났네.
One squad left.
아,
Attacking this direction.
Recharging my shields.
Care package out there.
미간인데, 음.
I got a feeling
어, 저기 있네, 저기 있네. 거기 니 찍은데.
close watch on it.
어, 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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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자. 숨었다가, 어, 앞에 있을 때. 거리 되면서 오자. 응. 발키리 필.
필 떨어졌고.
아, 이게 안 맞네. 어, 야, 야, 공, 지붕이 공? 와, 존나 빡세네. 얘가 토템 링바퀴인데. 아이고.
발키리 궁 타고 날아갈 수도.
응. 그러자.
Using a med kit. They're sending a replicator down to us.
Patching myself up.
진짜 짜증나네. 두 명.
어, 뭐가 피키. 갔으면 일로 돌렸지 않았을까? 앞으로 가가지고 나무에서 이제 들어오는 그렇게밖에 나는 생각이 안 되는데.
1 minute. Ring's pretty close.
한 개 레전드네. 벌써 들어가졌나? 아, 똑같아 그냥 씨.
Rings nearby.
이것도 씨발 좀 존나 딜교해야 되잖아. 아, 얘 한 번에 못 잡는다 이거 그거 지붕이랑 원거리에서.
왼쪽, 왼쪽.
네, 사운드 사운드 여기 앞에 앞에 앞에.
응.
Firing.
무빙 치네.
무빙 씨발년이네.
머리 위에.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는 중. 지붕이 찍으러 가자. 나랑. 얘 멀거든? 찍어. 잡았어? 오케이. 라라 128. 응.
3명이야, 3명.
라라 잡았거든.
라스트 발키리.
발길이 어디냐? 니 쪽에 있어? 응, 확인 확인. 위치 봤어.
오, 쉣. 어쩌,
제발 4kill 챔피언. 씨, 아, 머리야.
쉣.
이래서 안 했다니까요, 제가.
아,
You are the Apex Champions.
요새 게임이.
올림푸스 존나 질려도 올림푸스가 나아. 이거 진짜 씨발 새끝 애미가 없어 그냥.